비트코인이 4만 달러 이하로 떨어진 세 가지 이유를 짧게 정리했습니다. 다양한 이유가 존재하지만 가장 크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들만 크게 정리를 했기 때문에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연준의 인플레이션에 관한 조치. 현재 미 연준은 코로나 이후부터 양적 완화를 시행해 왔기 때문에 달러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습니다. 때문에 인플레이션 헤지라고 불리는 비트코인이 수혜를 받았지만 현재 금리 인상 이슈 등 인플레이션에 대한 정부의 조치는 비트코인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미국 정부가 자국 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암호화폐 및 일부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 risk on asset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기준 금리를 인상하고 통화 정책을 변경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미증시와 함께 동반 하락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두 번째, 시장의 불확실성. 펀딩 레이트를 포함한 시장 데이터가 시사하듯 현재 트레이더들은 대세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반전에 베팅하기보다는 공매도 주문에 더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심리는 해시 레이트의 급격한 증가와 비트코인 채굴자 증가에 따른 잠재적 매도 압력과 결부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세 번째, 규제 문제. 러시아 중앙은행 보고서는 암호화폐 사용과 채굴의 금지를 제한하고 있어 규제 불확실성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러시아뿐만 아닌 중국, 인도 등 많은 나라에서 채굴로 하여금 전력난이 생겨 비트코인에 관련된 악재 뉴스 또한 가격 하락의 원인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가격 흐름과는 반대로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는 고래들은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에 매집 중에 있는 것으로 판단되며 많은 기관들 또한 비트코인에 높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언제나 투자는 확신하는 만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